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 면접 답변부터 스피치까지 여러분의 면접의 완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소연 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 대비하시는 분들 아마도 지금 면접에 처음 준비하는 면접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체로 긴장감도 너무나도 높고 또 면접에서 나에게 무엇을 물어보실지 막연한 두려움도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을 저와 함께 준비했던 우리 학생들도 면접에 대한 너무 불안감이 높았고 특히나 이 5분 발표라는 형식이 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려움을 많이 느끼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강의에서는 지역인재9급 면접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들이 나오고 나는 무슨 말을 해야 되고 또 나는 이 면접 전형을 위해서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명확하게 준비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볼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의 합격 전략을 알고 싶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을 딱 10분만 주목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 면접의 진행 방식부터 함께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먼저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면접의 진행 방식과 더불어서 평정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인재9급 공무원 면접은 앞에 보이는 것과 같이 크게 세 가지의 면접 과정을 준비해야 됩니다. 경험 상황형 면접 과제, 5분 발표, 그리고 개별 면접 이 세 가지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사실 5분 발표에 대한 걱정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특히나 면접 과제 작성과 관련해서는 상황형 면접 과제에 대한 고민이 매우 많은 것을 매해 느끼곤 합니다. 우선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험 상황형 면접 과제는 어떤 거냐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경험 상황형 면접 과제는 여러분께서 면접장에 가서 현장에서 직접 수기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작성한 내용은 면접관에게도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자, 그럼 면접관은 여러분이 작성한 내용을 보고서 후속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자, 이 후속 질문은 10여 분 정도 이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직접 수기로 작성을 하는 이 내용은 무엇을 작성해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께서 직접 작성해야 되는 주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경험형 면접 과제입니다. 여러분께서 실제로 경험해왔던 것들 혹은 공직에 임하기 위해서 그동안 준비했던 노력들을 기술해주면 됩니다. 이 면접 과제의 주제마다 각각 12줄씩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전에 작성 분량에 대해서도 미리 정해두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경험형 면접과제의 경우에는 사전에 그 문항이 공개됩니다. 작년도에도 그 문항이 공개가 됐었는데요. 해당 문항은 전 직렬이 공통으로 동일한 주제가 출제가 됩니다. 잠시 작년도에 나왔던 문항 한번 같이 볼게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작년도 문항 역시 경험형 면접은 임용 이후에 근무하고 싶은 부처와 담당하고 싶은 직무에 대해서 기술하고 응시 분야와 관련된 이해도, 교과목 수강, 각종 활동, 해당 분야의 직무 수행 능력이나 전문성 함양을 위해서 평소에 준비한 노력과 경험 등을 평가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해당 경험 면접 과제는 모든 응시자에게 동일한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제에 맞춰서 12줄로 미리 작성하는 연습을 해두면 누구나 잘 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형 면접까지는 우리가 사전에 미리 대비가 가능해서 대체로 많은 수강생분들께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자신감을 보여주시는데요. 문제는 상황형 면접과제입니다. 상황형 면접과제는 대체로 어떤 주제가 나오냐면 여러분께서 이 담당 주무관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 상황과 관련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기술되어 있는데요. 상황은 대체로 다양합니다. 적극행정과 관련된 상황이 나올 때도 있고 때로는 주민 간의 갈등을 해소해야 되는 그런 주제가 나올 때도 있고요. 민원 상황을 해결해야 될 때도 있고 조직 상황을 해결해야 될 때도 있고 이 다양한 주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담당 주무관이라면 그 상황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이 대처 방안에 대해서 12줄 내외로 기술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내가 실무 경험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해당 상황을 보고 내용을 기술하는데 다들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형 면접과제 자체가 아주 난이도가 높아서 해당 직렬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는 상태로는 작성이 불가능하냐? 아니요. 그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해당 부분을 충분히 읽고 차근차근 생각해서 답변을 기술한다면 충분히 기술할 수 있는 수준인데요. 그런데 내가 실무 경험이 없다 보니까 쓰면서도 다소 혼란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아, 이게 과연 최선일까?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라고 고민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혀 못 쓸 정도의 아주 난이도 높은 그런 문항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긴장하지 마시고 우선은 질문지 차근차근 읽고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기술하시면 됩니다. 더불어서 이때 중요한 건 이 상황형 면접 과제를 작성할 때 공직 가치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작성하면 되니까요. 그 부분을 반복해서 연습하면 누구나 잘 해내실 수 있습니다. 상황형 면접 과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원한 직렬과 관련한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께서 연습하실 때 내가 지원한 직렬의 것만 연습을 해야 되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이 대체로 상황형 면접 과제를 해결할 때 그 기준은 공직 가치관에 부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른 직렬의 주제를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내가 지원한 직렬과 관련한 주제들을 먼저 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는 다른 직렬의 것들도 차근차근 풀면서 중요한 건 최대한 다양한 주제를 사전에 미리 경험해보는 것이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잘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서는 면접장에 도착하게 되면 경험 상황형 면접 과제를 작성하고 이것은 면접위원에게 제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무엇을 대비해야 될까요? 입니다. 5분 발표 대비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 5분 발표와 관련해서 고민이 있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사실 5분 발표가 난이도가 아주 높은 그런 발표는 사실 아닙니다. 난이도가 높다고 절대 말할 수는 없지만 발표라는 단어 때문에 많은 수험생분들이 조금은 긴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했지 발표를 할 기회가 그동안 많은 경우는 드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면접장에 입실해서 그것도 5분 동안이나 혼자서 발표를 해내야 되는 상황이 아무래도 다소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5분 발표를 많이 좀 두려워하는 편인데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5분 발표의 주제가 아주 그 난이도가 높아서 배경 자료를 분석하거나 해석하는데 많은 공수를 들여야 되는 그런 주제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대개는 공직 가치관과 관련한 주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배경 자료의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고요. 충분히 차근차근 내용을 읽어보고 5분 발표의 내용을 작성한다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발표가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표 상황에 대한 불안감이 높은 분들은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잘 해결하면 됩니다. 발표 불안을 조금 낮추려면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모의 면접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5분 발표 실제와 똑같이 작성하고 그것대로 그대로 발표해내는 연습을 좀 여러 차례 거치신다면 분명히 잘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5분 발표를 하게 되면 통상적으로 4분 30초 정도의 발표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평소에 발표 내용 구조화 공식에 맞춰서 5분 발표의 내용을 계속 짜보는 연습하시고 그걸 자꾸 읽어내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간혹 이 5분 발표할 때 외워서 발표해야 되는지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외우는 거 절대 아닙니다. 작성한 용지를 참고해서 들고 보면서 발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연습하시면 잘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 5분 발표는 이 4분 30초 정도 발표를 진행하게 되면서 후속 질문이 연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후속 질문과 관련하여서는 마찬가지로 10분 내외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이때 지원자에게 여러 가지를 묻습니다. 그러한 공직 가치관을 유추한 이유를 묻는다든지, 지원자가 말한 공직 가치관과 상충되는 공직 가치관은 어떤 게 있냐고 묻는다든지 하는 다양한 형태의 후속 질문들이 있으니까요. 반드시 5분 발표 작성과 발표 연습까지 하시고 후속 질문에 대처하는 연습까지 종합적으로 하셔야 5분 발표에 대한 준비가 끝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참고해서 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개별 면접 대비가 필요하죠. 개별 면접 대비는요, 사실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개별 면접 질문 별도로 없이 면접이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드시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면접 시간 동안 5분 발표 후에 후속 질문했고 경험 상황형 면접 과제에 대한 후속 질문을 하고 나서도 이 시간이 다소 남아있거나 또 혹은 면접관과 지원자의 각 케이스 상황에 따라서 간혹적으로 개별 면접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면접을 준비할 때는요, 최대한 많이 준비해서 가시는 것이 맞습니다.